어쩌다가 이런 케이스 디자인에 이 정도 가격대가 나왔는지 정말 저는 신기합니다. 요즘에 우드가 굉장히 유행이잖아요. 이 우드에다가 이렇게 어항에다가 가격대가 어떻게 5만 원대가 나왔는지 괜찮은데? 이 가격대 말이야. 쿨러가 2개, 여기까지 3개. 말이 되냔 말이지. 디자인 자체가 좀 신경 좀 썼어. 요 진짜 세심한 빼다가 여기가 접혀가지고 진짜 꼴보기 싫어질 때가 굉장히 많았단 말이죠. 전면 스위치도 전원 버튼, 리셋 버튼, 이 LED 버튼까지 따로 넣어놨어. Type-C까지. 그리고 여기 있는 RGB 애들도 이런 방식으로 자체적인 연결 모드를 가지고 있긴 하지만 어떻게 보면 또 더 장점인 것 같아. 허브가 없어도 되잖아. 거기다 말이죠. RGB들, RGB가 연결이 안 돼도 이렇게 돌아가는 이런 효과까지. 미니보드가 들어가는 2개짜리, 또 이렇게 크게 쿨러가 3개가 들어가는 큰 케이스까지. 쿨러가 여기에 넣을 만한 게 그렇게 풍부하진 않지만 곧 준비된다고 합니다. 자, 이렇게 작은 녀석은 100만 원에서 150만 원대 컴퓨터의 게임용, 이렇게 큰 녀석 같은 경우에는 그 이상급이면 그냥 되지 않을까 싶어요. 가격은 각각 5만 원 중반대, 8만 원 중반대. 또 이거를 우리 마닉에서 내가 삥 뜯었다 이거야. 이 영상 댓글을 남겨주신 여러분들에게 목요일날 하는 라이브에서 추첨을 해서 각각 하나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하는 이벤트 아니어도 마닉에서 이것저것 이벤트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. 마닉에서 삥 많이 뜯어가세요. 기분이 좋아 이럴 땐.